이번 코로나 관련해서 또 QR코드 가지고 이제 예배 출석 체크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는 것 같은데요. 뭐 늘 하는 말이 뭐 666이니 뭐 베리칩이니 또 뭐 사생활 침해 여러 가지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데 어떻게 생각해야 되나 이 부분을?
뭐 그것도 상대적인 거죠. 예. 그러니까 결국 의도는 이제 방역을 잘 하기 위해서 그런 거니까 상대적인 거죠. 그래서 그냥 이름을 써서 지금 하듯이 하는 것도 있을 수, 허용한다고 하니까 뭐 있을 수 있는 거고, 혹시 그런 방식으로 좀 더 추적을 쉽게 한다면 할 수도 있는데 거기에 다른 의도가 있다면, 그죠? 사회를 좀 더 통제하려고 하는 의도가 있다면 그게 이제 사람들한테 빨간불이 들어오는 거죠. 그죠? 이 사회 전체는 정말 그렇게 사회를 통제하는 거에 대한 경각심이 굉장히 심한 거거든요. 그죠? 소위 조지 오웰이 얘기하는 빅브라더의 세계가 우리를 다 통제하지 않도록, 물론 정부도 그럴 마음이 없기를 바래요. 그러나 여러 곳에서 그런 우려가 있을 때는 그런 우려들에 적절히 반응을 해 나가는 게, 우리가 결정했으니까 이렇게 해라 라고 할 수 있지 아니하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상대적으로 그걸 가지고 666하고 연관시킨다니 그런 거는 있을 수 있는 게 아니고요. 상대적인 것하고는 상대적인 관계를 가지는 거죠. 그게 절대적이어서 우리는 절대로 안 된다 이럴 필요는 없는 거죠. 그러나 그게 꼭 필요한 것도 아니니까. 그리고 앞으로 정부도 그런 입장에서 지금 현재 하듯이 그렇게 하면 좋겠지만 다른 방식도 병행할 수 있다. 그런다면 상대적인 태도를 가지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.
사람들은 뭐 이런 뭐 칩이니 뭐 이런 거 하면 계속 뭐 666 이런 말 하는데요. 그 좀 신학적으로 좀 정리를 해주셔야지 좀 많이 미혹이 안 되실 것
예, 요한계시록에 나타나는 666은 베리칩이나 뭐 이런 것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거예요. 바코드나 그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겁니다. 그거는 상징적인 숫자일 뿐이죠. 그러니까 그 얘기를 정말 주의해 드려야 돼요. 요한계시록의 전문가들은 전부 다 그렇게 얘기하거든요. 그죠? 예. 그러니까 신학을 제대로 공부한 사람 중에 666을 바코드나 베리칩하고 연결시킨 사람은 없습니다. 그러니까 누군가가 그 얘기를 하면 아, 저분은 신학을 제대로 공부하지 않았구나. 우리 교회를 잘 인도할 뿐이 안 되는 거구나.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. 근데 지금 우리나라 사회 또 서구에도 상당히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. 그건 전부 다 위험시하는 생각들이에요. 그죠?